你为什么发呆啊？
嗯，啊，我在想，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
没有，你小腿很粗。你为什么发呆啊？
嗯，啊，我在想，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
没有，你小腿很粗。
자, 짱천이 말합니다. 你怎么发呆呀？ 너 왜 멍 때리고 있어? 你怎么 자, 동의어 뭐가 있나요? 为什么 이죠. 왜, 어째서, 이유를 물을 때 쓰는 의문 대명사입니다. 发呆, 멍 때리다 이죠. 아는 어기조사로 부드러운 어투, 어, 부드러운 어투를 나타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습관적으로 쓰죠. 你怎么发呆呀? 자, 그랬더니 천샤오 씨가 뭐라고 대답했나요? 我在想你刚刚为什么要亲我?我在想, 나 생각 중이었어. 동사 앞에 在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죠. 진행 부사입니다. 正在,正在, 너, 在, 너 할 때 그 在죠. 동사 앞에 쓰입니다. 네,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. 뒤 이하를 생각 중이었어요. 你刚刚为什么要亲我?你刚刚, 자, 刚刚은 방금이죠. 부사입니다. 为什么, 왜, 要亲我, 나에게 뽀뽀하려고 했을까? 뒤 이하를 생각 중이었다. 너가 방금 왜 나한테 뽀뽀하려고 했을까? 라고 생각 중이었어. 我在想, 나는 생각하고 있었어. 你刚刚, 너가 방금, 为什么, 왜, 要亲我, 나에게 뽀뽀하려고 했을까? 라고. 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是因为 뭐뭐 때문이다 이죠. 네, 이유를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뭐뭐 때문에. 是因为我穿的 내가 입은 这条裙子 이 치마가 显得很有魅力. 매력적으로 보여서. 显得 뭐뭐처럼 보이다입니다. 显得 네. 아, 显得很年轻 그만 젊게 보인다. 아, 显得 어, 生气勃勃 생기 발랄하게 보인다 할 때 显得 이 표현을 쓰죠. 显得 뒤에 很有魅力가 왔습니다. 매력이 있다가 很有魅力죠. 매력적으로 보이다. 显得很有魅力. 내가 입은 이 치마가 매력적으로 보여서 그래서 나에게 뽀뽀했던 거야? 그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. 자, 그랬더니 짱천이요. 아, 没有啊. 아닌데. 你小腿很粗. 너 종아리 굵거든? 你小腿. 네, 大腿 하면은 허벅지고요. 네, 小腿 하게 되면 종아리가 됩니다. 很粗. 네, 굵다입니다. 粗. 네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你怎么发呆呀? 음. 너 지금 멍 때리고 있어? 어, 너 왜 멍 때리고 있어? 你怎么发呆呀? 자, 그랬더니 어, 천샤오 씨가 我在想你刚刚为什么要亲我? 너가 방금 왜 나한테 뽀뽀하려고 했을까? 생각 중이었어. 어, 我在想, 나 생각하고 있었어. 뒤 이하를 你刚刚为什么要亲我? 너가 방금 왜 나한테 뽀뽀하려고 했을까? 뽀뽀했을까? 어, 생각 중이었어. 뭐 때문이었을까? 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我穿的这条裙子, 내가 입은 이 치마가 显得很有魅力, 매력적으로 보여서 이기 때문인가? 是因为 뒤 이하 때문인가? 그런 거야? 그래서 나한테 뽀뽀했던 거야? 没有, 아닌데? 你小腿很粗. 너 종아리 굵어. 너 종아리 굵거든? 你怎么发呆呀？我在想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没有，你小腿很粗。你怎么发呆呀？我在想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没有，你小腿很粗。
你为什么发呆啊？
嗯，啊，我在想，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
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
没有，你小腿很粗。你为什么发呆啊？
嗯，哦，我在想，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
没有，你小腿很粗。你为什么发呆啊？
嗯，哦，我在想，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
没有，你小腿很粗。你为什么发呆啊？
嗯，哦，我在想，你刚刚为什么要亲我？是因为我穿的这条裙子显得很有魅力。
没有，你小腿很粗。